안녕하세요. 역사 테마기행입니다. 유홍준의 나의 문화유산답사기 남한강편의 장소를 찾아가는 중인데요. 유홍준 작가는 책에서 마음이 울적하거든 폐사지로 떠나라 라고 하시는데요. 폐사지 여행의 백미인 강원도 원주로 함께 떠나보시죠. 원주의 남한강 유역에는 흥원창이라는 조창이 있었는데요. 조창은 고려시대 초기부터 세금으로 받은 쌀을 도읍으로 운송하기 위해 하천이나 연해에 설치하여 운영했었던 구경 창고입니다. 그래서 여기 흥원창 주변에는 사람과 물자가 넘쳐났으며 남한강 주변으로 사찰이 100여 개가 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남아있는 사찰은 없지만 천년 역사의 흔적을 간직한 절터와 유물이 곳곳에 남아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유홍준 작가님이 제일 먼저 가라고 추천하는 폐사지는 바로 거돈사지입니다. 차를 타고 가다 보면 박물관이 먼저 나오는데요. 저기 보이는 작은 건물이 바로 전시관이며 아담한 초등학교를 리모델링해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차에서 내리면 바로 앞에 긴 돌이 보이는데요. 이것은 바로 거돈사지 당간지주라고 합니다. 당간지주는 사찰의 입구나 뜰에 세우는 돌기둥을 말하는데요. 깃발을 다는 기다란 장대인 당간을 지탱하기 위한 것으로 사찰의 의식이나 행사가 있을 때 혹은 부처나 보살의 공덕을 기릴 때 깃발을 달았다고 합니다. 초등학교 건물을 돌아가면 거돈사지로 가는 안내길이 나오는데요. 전시관은 나중에 들러보기로 하고 먼저 절터로 가보겠습니다. 안내길을 따라가다 보면 멀리 절터와 석탑이 보이는데요. 유홍준 작가는 여기 느티나무를 먼저 소개하고 있어 저희도 그쪽으로 먼저 가보겠습니다. 느티나무의 나이는 1000년이라고 되어 있으니 저 나무는 거돈사와 흥망성쇠를 같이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습니다. 석축을 따라가다 보면 계단이 나오는데요. 계단을 올라가면 하얀 석탑과 함께 광활한 절터가 눈앞에 펼쳐집니다. 거돈사터는 원주시 부론면 현계산 기슭의 작은 골짜기를 끼고 들판이 펼쳐진 곳에 있으며 앞에는 작은 계곡이 흐르고 있습니다. 거돈사는 신라 후기인 9세기경에 처음 지어졌고 고려 초기에 확장 보수되어 조선 전기까지 유지되었다고 합니다. 거돈사의 뜻은 돈오 속에 살겠다라는 뜻으로 돈오라는 말은 소승에서 대승에 이르는 여러 가지의 단계를 거치지 않고 처음부터 대승의 깊고 오묘한 교리를 듣고 바로 한 번에 깨닫는다는 뜻이라고 하며 거돈이라는 말은 깨달음 속에 살겠다라는 의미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이 탑은 원주 거돈사지 3층 석탑이라고 하며 거돈사의 금당터 앞에 세워져 있는 탑인데요. 2단의 기단 위로 3층에 탑신을 올린 전형적인 신라석탑의 모습으로 유홍준 작가는 아담한 균형미를 뽐내며 주변과 그림같이 어울리며 이 탑이 있음으로 해서 거돈사지는 사람의 마음을 차분하게 만들어주며 폐사지의 쓸쓸함을 애잔한 아름다움으로 승화시킨다고 하네요. 석탑 바로 뒤에 넓은 터와 큰 돌이 보이는데요. 여기가 바로 금당이 있었던 자리라고 합니다. 금당은 부처를 상징하는 불상을 모시는 곳으로 사찰의 중심 공간인데요.
20여 칸과 2층 규모의 큰 법당이 있었던 것으로 추정한다고 합니다. 여기 보이는 돌은 부처님을 모셨던 화강석 불대자라고 합니다. 금당 뒤에 있는 곳은 강당터라고 하는데요. 강당은 사찰에서 경전을 강의하거나 큰 스님이 설법하는 장소로 고대 사찰에는 대부분 금당 뒤에 배치하였다고 합니다. 이렇게 보니 저도 실제 모습이 무척 궁금해졌는데요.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전시관에 있는 30분의 1로 축소한 실물 모형인데요. 이렇게 보니 더욱 웅장해 보이네요. 천년이 지난 지금은 화려했던 과거의 모습은 없지만 쓸쓸함보다는 아늑한 느낌으로 다가오며 유홍준 교수는 이 장소에서 전통음악 연주회를 하면 어떨까 하고 상상했다고 합니다. 아직 볼거리가 좀 더 남았는데요. 저기 멀리 보이는 것이 원주 거돈사지 원공국사 승탑입니다. 이 승탑은 고려시대 전기의 고승 원공국사의 묘탑으로 1025년 현종 16년의 탑비와 함께 세워진 것으로 내면에는 사천왕의 입상이 새겨져 있으며 지붕돌은 목조 건축의 지붕 모습을 본떴다고 합니다. 일제강점기 시대에 일본 사람 집에 있었지만 현재는 국립중앙박물관 경내에 있으며 여기 있는 것은 복제품이라고 하네요. 이 승탑에서 절터 방향으로 보면 경치가 멋진데요. 여러분들도 꼭 여기서 경치를 감상하시길 바랍니다. 원래 승탑과 탑비는 가까운 곳에 있는데요. 여기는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아마 누군가가 옮겨놓은 것 같다고 합니다. 이것은 원주 거돈사지 원공국사 탑비인데요. 원공국사의 행적과 그의 덕을 기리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원공국사는 고려 초기에 천태학을 계승하여 거돈사가 고려 천태종의 기반사원이 될 수 있게 하였다고 합니다. 비문은 해동공자로 불리던 최충이 글을 짓고 김거웅이 글씨를 썼는데 비문에 새긴 글씨는 매우 뛰어나서 중국에 비교하여도 조금도 뒤떨어지지 않는다고 하네요. 이번에는 전시관으로 가보았는데요. 바깥에서 보는 것과 다르게 내부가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읽을 거리도 잘 정리되어 있었고요. 아까 소개했던 거돈사 실물 모형입니다. 기와 지붕의 끝에 붙이는 출토된 수막새도 전시해 놓았는데요. 명상의 방으로 가보니 아까 보았던 금당터에 있던 석대자가 보입니다. 마치 석대자 위에 불상이 있는 것처럼 재현해 놓았네요. 전시관 뒤쪽에 있는 건물은 북카페로 리모델링을 해놓았는데요. 책은 볼 수 있지만 커피나 음료는 팔지 않는다고 합니다. 하지만 관리하시는 분께서 고맙게도 커피와 먹거리를 무료로 주셨습니다.
다음으로 갈 폐사지는 법천사지인데요. 주차장에서 내리면 바로 법천사지 유적전시관이 보입니다. 저기 멀리 두 개의 돌기둥이 보이는데요. 이것은 바로 법천사지 당간지주입니다. 당간지주에서 300m 정도 걸어가면 법천사지가 나오는데요. 한눈에 봐도 절터가 굉장히 넓습니다. 법천사는 신라 성덕왕 24년 725년에 창건하여 법고사로 불렸으며 고려 문종 때 제일가는 고승이었던 지광국사가 머물면서 큰 사찰의 규모를 갖추게 되었다고 합니다. 법천이라는 이름의 뜻은 부처님 말씀이 샘물처럼 솟아나는 곳이라고 하네요. 여기는 별원 권역이라고 하는데요. 금당이 있는 영역과 구분되며 총 17개의 건물터와 도보시설, 계단, 우물 등의 시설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곳은 우물터인데요. 깊이가 5m 정도 되며 주민들이 이주하기 전까지 사용하였다고 합니다. 여기는 6호 건물지라고 하는데요. 여기 구역의 중심 건물로서 건물의 양쪽에 부속 건물이 있는 익사 형태라고 하네요. 익사는 지붕 높이를 낮춰 중심 건물에 붙여 지은 집이라고 합니다. 오래된 느티나무와 함께 서원이라는 글자가 쓰여진 바위가 보이는데요. 이것은 예전에 서원마을이라고 하여 법천사가 임진왜란으로 사라진 후에 사람들이 하나 둘 살면서 마을을 이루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1995년 본격적으로 문화재 정비가 이루어지고 사람들이 이주하였다고 하네요. 서원마을 표지석 뒤쪽이 바로 법천사의 금당이 있던 장소인데요. 이것도 역시 원래 사원의 모습이 무척 궁금합니다. 법천사지 유적 전시관에 가면 영상으로 재현된 법천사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건물이 생기면서 오른쪽에 금당과 강당의 모습이 보이며 별원터는 정말 많은 건물이 있네요. 법천사에는 두 개의 국보가 아직까지 남아있는데요. 그중 하나인 법천사지 지광국사 탑비가 100m 거리에 있다는 이정표가 보입니다. 석축들 사이로 작게 보이는 것이 바로 지광국사 탑비인데요. 유홍준 작가님도 이 비석을 아주 극찬하고 있는데요. 어서 빨리 만나고 싶어집니다. 이것이 바로 법천사지 지광국사 탑비입니다. 이 탑비는 국보 제59호이며 고려 선종 2년 1085년에 지광국사의 삶과 공적을 기리기 위해 세운 것입니다. 지광국사는 원주 출신으로 8살의 나이에 출가하여 21세에 승과에 급제하였다고 합니다. 이후 문종까지 여러 왕을 거치면서 최고의 승려로 활약하였으며 임금과 함께 국왕의 수레까지 타고 다녔다고 한다. 전체 높이는 4.55m이고 머릿돌은 왕관의 모양과 흡사하며 거북의 얼굴은 용과 비슷하고 거북의 등껍질에 글자 왕자를 새겨 장식하였는데요. 고려시대 비석 중 최고의 걸작이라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에는 원주 법천사지 지광국사탑이 있던 자리인데요. 이 탑은 일제강점기에 일본에 의해 수탈되어 일본까지 갔으나 여러 경로 끝에 현재는 유적전시관에 있는데요. 그러면 바로 법천사지 유적전시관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시관은 원주 법천사지 지광국사탑이 이곳 원주시로 돌아오기 위해 지어졌는데요. 그만큼 이 승탑은 고려시대 승탑의 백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이 바로 법천사지 지광국사탑인데요. 정말 멋지네요. 지광국사는 살아서 부처님의 버금가는 대우를 받았다고 하는데요. 승탑도 역시 불탑에 가깝다고 유홍준 작가는 말하고 있습니다. 특히 중앙의 탑신에 조각된 그림은 지광국사의 행적을 상징하고 추모하는 내용이라고 하며 우리나라 단일 석조물 중에서 가장 화려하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 멋진 석탑과 탑비가 있었던 법천사는 만약 지금까지 남아있었다면 얼마나 크고 멋진 사찰이었을까 하는 생각에 잠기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찾아간 곳은 바로 흥원창인데요. 조운선의 모양으로 전망대를 조성해 놓았습니다. 그럼 배 위로 가서 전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흥원창은 노을이 멋있다고 하여 저녁 무렵에 왔는데요. 아쉽게도 노을이 잘 보이지 않네요. 저기 멀리 지고 있는 태양을 보니 천년 전에 찬란했던 사찰도 사람으로 북적였던 흥원창도 이제는 다시 자연의 모습으로 돌아간 것 같은 느낌도 드는데요. 이런 것을 불교의 윤회라고 하는 것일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다음에 또 새로운 문화유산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